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칠일부터 해서 오늘 이십오 년 유월 이십일까지 이 년차 주식 투자자 파이어입니다. 저는 현재 올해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사월 십칠일까지는 백칠 일 중에 백칠 일 무손실 마감이었고, 무손실 마감이 뭐냐면 손실이 없었다 이게 아니고 하루를 기준으로 봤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다 합쳤더니 영 원이거나 아니면 그 이상 플러스였다. 그래서 무손실 마감입니다. 요거는 휴일이나 아니면은 주말 다 빼면은 칠십삼 거래일 기준이고요. 요거 중에서 이제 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제가 특훈에 들어갔거든요. 제 멘토님한테 특훈을 받으면서 그 기록을 이제 정리하기 위해서 한 거라서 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이전에 들어갔던 종목 중에 물려서 왔던 거, 그거를 멘징한 거는 집계에서 제외했습니다. 멘징이라는 거는 나의 마이너스를 내가 플러스로 수익을 내서 그거를 이렇게 합산시켜 가지고 없앤다. 결국에서 그래서 이제 손실이 없도록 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근데 좋기만 했냐? 아니거든요. 제가 백칠 일 무손실 마감인데 사월 십칠일이죠. 자, 너무나 큰 교훈을 받은 계기가 나옵니다. 바로 백팔 번뇌가 왔어요. 하필 딱 백팔 일째 제가 이렇게 기준을 따르지 않는 저의 조급함으로 결정을 냅니다. 그래서 제가 단타를 하고 있었는데, 단타라는 건 하루 만에 매수 매도를 하면서 결과를 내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날 뭐에 씌었는지 몰라도 손절 기준이 분명히 왔어요. 근데 희망 회로를 돌리면서 아, 될 거야, 될 거야 하면서 이걸 끌고 갔습니다. 그래서 손절 기준대로 했으면은 마이너스 한 이십만 원 선으로 딱 정리가 되는 건데, 제가 세 시 이십 분 이렇게 장마감 할 때까지 끌고 와서 그때 했어요. 마감할 때, 장마감할 때. 이대로 가면 안 되겠다. 그래서 그게 오백육십만 원 큰 손실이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너무 아, 왜 이랬지 싶어요. 근데 이 일로 저는 크게 각성을 합니다. 각성을 했어요. 와, 이게 아무리 내가 벌어도 크게 잃으면은 소용이 없구나. 그래서 각성 후에는 제가 딱 기준을 세웁니다. 내가 적게 잃고 꾸준히 수익 내자. 그래서 하루에 십만 원 정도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도록, 대신에 이제 적게 잃, 잃도록. 그래서 손절은 해야 하면은 딱 하고, 그래서 그 이후로는 손절이 너무 너무 쉬워졌어요. 훨씬 쉬워졌어요. 왜냐하면 오백육십만 원 큰, 어, 금액으로 저한테는 적게 잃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를 깨우쳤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 올해 어, 수익 기록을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 수익금, 어, 일월, 이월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죠. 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이전에 매수한 종목을 멘징한 그 금액들이거든요. 여기는 마이너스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수익이 백십만 원 일월에는, 근데 멘징을 백이십만 원에서 실현손익 마이너스 오만 원이었고, 이월에 백팔십, 그 다음에 멘징 백칠십만 원, 어, 일대 실현손익 양전환 됐네요. 팔만 구천 원. 그 다음에 삼월에 이십구만 원 이렇게 좀 더 소소하게 했고, 사월에 이제 좀 터졌어요. 이제 포텐이 터졌다죠. 그래서 어, 오백팔십만 원 수익을 잘 내고 있었는데, 자, 오백육십만 원 아까 앞에서 단 하루 단타로 인해서 오백육십만 원 손절, 그 뒤에도 사십만 원 정도 더 손절하면서 자, 번 거 다 까먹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오만 원 실현 손익이 됐고, 이 각성을 했죠. 그 이후에 각성 후에는 제가 적게 먹더라도 적게 일 차라는 그 기준을 가지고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더 확실하게 하면서 백오십만 원 이제 수익을 오월 달에 내고, 손절도 이제 더 쉽게 빠르게 합니다. 그래서 오십오만 원 손절, 그래서 실현손익 백만 원. 유월 달에 현재 유월 이십일까지 기록은 어, 백십만 원, 손절 삼십구만 원, 사십만 원 하면서 실현손익 칠십육만 원. 그래서 지금 유월 달까지 천백만 원 수익, 손절 칠백만 원, 이 오백육십만 원 단 하루에 그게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이전에 이제 매수한 종목 멘징한 거 총 삼백만 원 정도, 그래서 실현손익 백칠십만 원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선호하는 투자 스타일은 국내 주식, 테마주, 스윙 단타, 그리고 코스피, 코스닥 지수를 추종하는 지수 이티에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즘에는 일이 바빠서 테마주 스윙은 섹터 이티에프로 대처를 했고요. 그래서 올해는 엔터 이티에프를 위주로 해서 수익을 내고 있고, 그 다음에 작년부터 해서 올해 초 금 이티에프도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테마주 개별의 종목을 분석을 하기 귀찮거나 시간이 안 된다면 이렇게 섹터 이티에프로 투자하면 짧은 공백의 시간에도 투자를 충분히 할 수가 있어요. 제가 부동산 투자는 우리나라에서 꽤 큰 재테크 커뮤니티에서 이 년 동안 이천만 원 가까이 쓰면서 했는데 금융 재테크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국내 주식으로 기초를 쌓아보자 라고 선택했어요. 뭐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보면 미국 주식이 한창 유행이라서 그걸 선택하려다가 제가 한국에서 일을 하고 있고, 또 그에 대한 대가는 우리가 원화로 받잖아요. 그래서 미국 주식은 달러로 하는 건데 그것도 결국 원화가 있어야지 우리가 환전을 하고 하는 거니까 일단 원화를 많이 벌자 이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종이책도 읽고 그다음에 전자책 브이오디도 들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내가 이해한 게 맞는지 이렇게 누가 피드백을 주지도 않고, 그래서 찾아봤어요. 오프라인에서 뭐 소규모로 집중력 있게 진행하는 스터디나 강의는 없을까 이렇게 찾아봤습니다. 찾아봤더니 서울 홍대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보니까 어, 일단 교재가 있어서 좋았어요. 교재가 있고 또 소수로만 진행을 하니까 그것도 좋았어요. 또 배웠던 내용을 주차 숙제로 나와서 구-, 숙제를 하면 그거에 대한 답변을 또 친절하게 다 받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또 사 주 동안 얼굴 보면서 직접 질문하고 대답 듣고 실시간으로 할 수 있는 게 또 정말 좋았고, 가장 좋았던 거는 아무래도 제가 처음에 주식 투자 시작할 때 처음에 막 유튜브 보고 그냥 이렇게 책 보고 하면서 하다 보니까 증권사 프로그램 세팅이 좀 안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아예 입문자를 위해서 증권사 계좌 개설부터 해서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 모두 매매가 가능하게 직접 현장에서 세팅을 하고 봐줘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강사님이 이제 한 분 한 분 세팅 봐주고 도와줘가지고 컴퓨터 학원 같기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부동산 공부하는데 몇 천만 원 강의 비용을 쓰고 임장하는데도 그렇게 들고 했는데, 유명한 사람이라고 해서 뭐 그런 거보다 그냥 저보다 조금 먼저 시작한 선배가 가르쳐 주는 게 저는 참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우리가 그렇잖아요. 이제 개구리가 올챙이적 시절 기억 못한다고. 그래서 회사 입사할 때도 부장님이 가르쳐 주는 것보다 나와 결이 맞는 한 일, 이 년 선배가 가르쳐주면 더 흡수력이 좋고 안착이 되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요거는 서울 홍대에서 사 주 동안 진행이 됩니다. 인원은 최대 여섯 명으로 진행하고, 네, 그렇게 해서 저는 주식 초보 탈출 사 주 완성반 빡세게 주식 공부하자 빡주공의 강사가 되었습니다. 제가 일 년 전에는 수강생으로 있었는데 이제는 실전 주식 투자자 선배로서, 그리고 수익에 필요한 부분만 핵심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보면 이렇게 제가 진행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요 앞에 기수에서 일기에서 이렇게 좋은, 어, 피드백을 주셨어요. 여섯 명 중에 다섯 명이 강력 추천을 한다고 피드백을 주셨고, 그 다음에 보면, 어, 첫 강의 하셨는데 철저하게 준비한 게 느껴진다. 막연하게 생각했던 투자에 대해 마인드와 실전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다. 너무 유익한 시, 시간이었고 소수로 진행되는 점이 좋았다. 어, 그래서 강의 호흡에 지장이 가지 않아서 너무 좋았다. 이후에도 다른 강의가 있다면 참석하고 싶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자세하게 코칭해주고 숙제 피드백을 해주셔서 감사했다. 많이 배우고 간다. 이렇게, 어, 피드백이 나왔다는 거에 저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피드백을 주신 게 같이 한 종목에 대해서 매수, 매도, 손절 시나리오를 짜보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피드백을 주셨어요. 이거는 앞으로 이 기 때부터 반영을 해서 총 사 주 중에 삼 주차 강의 중에 top pick 종목으로 차트, 재무 분석하는 것을 추가로 넣었습니다. 재료 분석은 사 주차이기도 하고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재료 분석은 아웃소싱을 하고 차트, 재무만 과제를 하는 것으로 기획을 했습니다. 너무 너무 재밌겠죠? 아까 제가 이십삼 년 시월 이십칠일 날 시작했다 했잖아요. 그때는 구십이 원, 어, 그 다음에 삼십 일 날 백삼십칠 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천사백 원, 마이너스 삼백 원, 이렇게 정말 작은 금액으로 시작을 해서 뭐 시월 달에 오만 원 이렇게 수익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매일 십만 원을 목표로 적게 먹더라도 적게 있는 그 기준을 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년 차, 그러니까 뭐 만 일 년 반 정도 됐네요. 처음에 사 주 기간을 어떻게 쓰느냐가 얼마나 내가 주식 투자자로서 기본 틀을 잡을 수 있는가, 그리고 좋은 방향성을 가지고 가느냐, 그게 판가름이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디서 시작하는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정말 많은 시간과 돈, 그걸 다 단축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무조건 성공만 한 게 아니고 뼈저린 실패를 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제가 갔던 길을 가지 말라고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는 자신이 있습니다. 저의 경험을 아웃소싱을 해서 더욱더 빠르게 저보다 더 큰 수익이 내는 그런 투자자로 되시길 고대합니다. 그래서 이 기는 더욱더 value up해서 주식의 뼈대를 탄탄하게 만들 수 있게 준비가 되었고, 사 주 오프라인 클래스를 듣고 마법처럼 바뀌는 건 불가능하겠지만 그래도 방향성을 잡을 겁니다. 아, 이렇게 하면 수익이 나는구나. 아, 국내 주식은 복리가 아니고 단리구나. 수익금 전부 인출해야 되는구나 등등. 아, 해외 주식은 또 다르구나. 펀더멘탈이 다르구나. 자본시장법이 다르구나. 이런 것들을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한번 배워보겠다 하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